말씀 앞으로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오십사 강 말씀을 함께 나누겠는데요. 이십 장 첫 번째 시간입니다. 신하의 아들을 고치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십구 장의 내용을 여섯 차례 나누어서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시고 생수를 그에게 말씀하시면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생수를 마시라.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짧은 한마디 속에 그의 인생을 바꾸는 일이 일어났죠. 처음에는 예배 장소에 대한 이야기, 여기서 예배 드려야 되느냐, 또는 저기서 예배 드려야 되느냐, 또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에 있었던 문화적인 차이들, 배타적인 관계, 적대적인 관계, 이런 일 때문에 예수님과 대화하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의 마음을 계속해서 두드리고 그가 부담을 갖지 않으면서도 이 말씀에 집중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남편에 대한 이야기도 꺼내셨죠. 그리고는 그에게 더 깊은 내용으로 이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침내 이 여인이 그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확신하게 됐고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돌아가 내가 만난 분 이 예수 메시아를 만나보라고, 틀림없이 그리스도라고, 우리가 기다리던 그분이라고. 사람들이 우물가에 모여들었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으며 마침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동네로 들어가 이틀 동안 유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대인들과 달리 유대인들은 이적과 표적을 구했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말씀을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비록 천대받고 배척받는 사마리아 사람들이지만 유대인들보다 훨씬 더 나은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 사마리아 동네에 복음이 전해지고 이수가 우물가에 물길러 나온 여인은 마침내 전도자가 돼서 그의 삶이 변화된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십 장인데요. 이십 장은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이라는 제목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여기 내용을 우리가 보면 말이죠. 예수님께서 유월절 예루살렘 성전을 정결케 하시고 그리고 그곳에서 사마리아를 지났습니다. 지난 시간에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을 만났어요. 사마리아를 지나고 이제 갈릴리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갈릴리를 향해 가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남쪽에서 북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는 도중에 나사렛이 있었습니다. 나사렛이 어떤 곳이죠? 예수님께서 어린 시절부터 자라나신 곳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자라나신 곳 나사렛이 있었는데, 그런데 예수님을 이 나사렛 사람들은 믿질 않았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이 말 속에는 많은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잘 아는 관계는 오히려 영적인 도움을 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어린 시절부터 보아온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런데 그 예수가 목수의 아들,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 우리 동네 한 청년이었던 이 예수가 그리스도요 메시아라는 사실을 받아들인다는 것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또한 그 당시 문화는 사람의 그 모습을 외향적으로 보고, 그러니까 무슨 옷을 입었는지 행색이 어떤지 이걸 보고 그 사람을 평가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남루하게 헤어진 옷을 입고 항상 초라한 모습으로 있었던 것을 생각할 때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받아들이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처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그래서 예수님 일행은 나사렛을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가나라는 곳으로 직접 가셨죠. 이 가나라는 곳은 우리가 이미 배운 적이 있습니다. 언제 배웠죠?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고 승리하신 후에 가나의 혼인잔치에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물로 포도즙을 만들어 주셨죠. 한 가정의 혼인잔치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그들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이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 그 가나에 예수님께서 다시 들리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자, 우리가 갈릴리 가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항상 빼놓지 않고 나오는 것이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다라는 말입니다. 지금 우리가 읽었죠. 우리가 한 시간에 이 성경에 등장한 술에 대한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물로 포도주를 만든 것인지 포도즙을 만든 것인지, 성경에는 포도주로 기록되어 있지만 분명한 사실은 이것이 포도주, 술이 아니고 포도즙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미 배웠습니다. 예, 이 포도주라는 말이나 포도즙이라는 말이나 원래 원어는 똑같다고 했죠. 포도에서 나온 액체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즙이든 발효된 술이든 원어상으로는 단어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번역하는 과정에서 술과 즙이 똑같은 단어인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말씀대로 성경의 모든 정신에 따라 술이 아닌 포도즙으로 번역을 해야 되는데 포도주로 번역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포도주로 읽지만 그러나 그 의미는 포도즙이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 갈릴리 가나에 오셨는데 거기에 왕의 신하가 있었다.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나에 도착하셨다는 소식은 갈릴리 전역에 퍼졌습니다. 소문은 참 빠릅니다. 예, 그것이 좋은 소문이든 좋지 않은 소문이든 소문은 참 빠르죠. 그런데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이게 나쁜 소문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성전을 정결케 하신 일이나 사마리아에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한 일이나 이 모든 일들이 사람들에게 신속하게 소문이 났습니다. 능력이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이 가나에서 물로 포도즙을 만든 사건이 있었으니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은 이 갈릴리 가나에 희망적인 대단한 뉴스거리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나의 근처에 가버나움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가버나움이라는 도시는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 전했던 그런 도시인데 아직은 아니에요. 앞으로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될 텐데 이 가버나움에 왕을 섬기던 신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까운 가나에 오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들은 회복되지 못하는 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사실 가정에 환자가 한 사람이 있으면 환자는 물론 힘이 들죠. 그런데 그 환자뿐만 아니라 온 가족들이 그 환자된 가족을 위하여 병을 간호하고 애를 쓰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가 한 사람이 있다는 것은 한 사람의 환자가 아니고 온 가족이 함께 그 질병에 걸린 것이나 마찬가지죠. 바로 늘 자식의 병의 회복을 위하여 마음 쓰고 있던 이 아버지, 이 왕의 신하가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그런데 의사들은 이 아이가 죽을 것이라고 치료를 이미 단념한 상태였습니다. 의사는 포기할 수 있지만 아버지는 포기할 수가 없죠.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은 이 아버지는 예수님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가나까지 길을 떠나게 되죠. 자신이 다시 집에 돌아올 때까지 아들의 숨이 붙어 있을지 없을지 알 수 없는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가나에 도착했을 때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 의해 둘러싸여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를 원했죠. 예수님을 통해 무엇인가 자신의 목적을, 요구를, 필요를 채우기를 원했습니다. 이 아버지가 예수님께로 왔을 때 예수님을 만나야 해결이 되는 거죠. 사람들을 뚫고 예수님 앞에까지 나갔습니다. 그의 앞에 이제 말로만 듣던 예수님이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신하가 입고 있던 옷과 예수님이 입고 있던 옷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상상해 볼 수 있으시겠습니까? 왕의 신하니 번쩍거리는 옷을 입고 있었겠죠. 그리고 행색도 훨씬 다른 사람보다 말끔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땠을까요? 초라했겠죠. 헤어진 평범한 옷을 입고 있, 또 먼지 쌓인 모습을 하고 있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본 왕의 신하는 순간적으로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과연 이분이 내 아들을 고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분일까? 그러나 잠시 흔들리던 마음을 추스리고 그는 자신의 아들을 위하여 예수님께 간청을 드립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칠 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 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더라. 아버지가 그 아들을 회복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자기 앞에 나온 이 왕의 신하, 아들을 간절히 회복하기를 원하는 이 아버지의 마음속을 보셨습니다. 이 아버지의 마음속에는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고쳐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나왔죠. 그 믿음이 없으면은 나올 수가 없죠. 확신이 있으니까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속에 그 확신과 그 믿음이 처음부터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나왔나? 조건적인 믿음으로 나왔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아버지의 왕의 신하의 마음속에 예수님에 대한 조건적인 믿음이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자신의 간청을 들어주면 예수님을 믿고 그렇지 않으면 믿지 않을 것이다. 이런 조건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었단 말입니다. 도와주십시오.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시옵소서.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마음을 졸이면서 기다리고 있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까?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그 신하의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고 확신하고 하진 않고 그 결과가 나타나면 믿을 것이라는 조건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 메시아, 즉 그리스도라는 많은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신하는 자신의 요구를 들어주는 조건으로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다 하고 마음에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의심하는 불신을 이적이나 표적을 구하지 않았던 사마리아의 사람들의 단순한 믿음과 대조적으로 보셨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적이나 표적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따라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해요? 들어주면 믿고 안 들어주면 안 믿는다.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면 믿고 그렇지 않으면 안 믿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언제나 마음에 감동을 주는 예수님의 말씀은 그 어떤 이적과 표적보다 더 확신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지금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이적만을 구하는 모습에 예수님의 마음은 안타까웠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신하는 비록 조건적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 믿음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온 것입니다. 그가 가장 원하는 복을 구하기 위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다 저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과 소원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나 같이 기도할 때나. 그런데 불행하게도 우리의 기도의 대부분의 내용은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요청하는 내용이 많습니다. 물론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의 기도를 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나의 요구, 간청, 소원 이런 것을 하나님께 요청하죠. 이 신하도 바로 그런 것입니다. 내 아들이 낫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 복을 받기 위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아버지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큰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게 뭔가요? 이 아버지는 뭘 구했죠? 네, 아들의 병의 회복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나중에 배우게 되겠지만 그 가정에 어떤 더 큰 선물을 주셨습니까? 아이를 고칠 뿐만 아니라 모든 가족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해 주셨습니다. 그로 인해 이 가족은 나중에 예수님께서 이제 가버나움에서 말씀을 전하실 텐데 그 말씀을 전할 그 길을 예비하는 사람들이 됩니다. 전도자가 되죠. 예수님은 바로 아들을 낳고자 하는 마음으로 나온 이 신하를 통해서 기대하는 것보다 더 큰 선물을 주시기를 원하셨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큰 선물을 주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잘 모르죠. 그것이 얼마나 큰 선물인지, 어떻게 우리에게 그렇게 크게 선물로 주어질지, 무엇인지 아직 잘 모릅니다. 그러나 항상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큰 선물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었던 그 동네에 이제는 아들을 낳기 위하여 예수님께 나왔던 왕의 신하의 이야기를 듣게 하시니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가 간절한 마음으로 아들의 병이 낫기를 원하고 예수님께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뿐만 아니라 그의 요청뿐만 아니라 더 큰 선물을 준비하셨고 그에게 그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 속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그 어떤 것이 있어도 그것보다 더 큰 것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인 것을 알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